아, 살인마가 썼네요. 혹시나 너스일 거라 생각한 생존자가 쓰길 바랬는데 식구인가? 직구일 수도 있음. 변태 직구. 하지만 식구일 수도 있음. 식구면 내가 여기서 반응 못하고요. 아, 여기는 뒷목 잡히기 딱 좋은 저기거든? 차라리 이렇게 뻥 뚫리는 걸. 한 명 왜 나갔어? 아니, 램법을 언제 한 거야? 시작하자마자 했나? 이게 발전기 5개 시작이랑 4개 시작이랑 상당히 다르거든요? 루인 초록색? 식구일지도 모르니까 전방 360도로 막 다 봐요. 여러분 좀 어지럽죠? 어쩔 수 없어요. 거울 식구가 무서우십니까? 이렇게 해야 돼요. 이게 다 주시해야 돼. 이렇게 둘이서 같이 디코하면서 하면은 좋은데 난 깜짝이야. <laughs> 진짜. 이런 데는 안전하죠. 올 때 이쪽밖에 없죠. 여기만 잘 보면 되거든요. 아이씨, 뒤로 오는 거 아님? 아씨, 안 보였는데? 안 보였는데? 아, 여기 은근히 볼 데가 많다. 여기 말고 구석에서 할걸. 아, 왜 이렇게 안 보이냐, 얘. 나 보고서 오지네. 양옆에 잘 봤는데. 아, 여기는 저기에서 할걸. 저쪽에서. 저기는, 뒤가 벽이니까 볼 데가 많은데. 쟤 딱, 야, 이거 거울 식구야. 그냥 무조건 구해야 돼. 어쩔 수 없어. 아니. 게임 터졌다. 안 돼, 내 바풀. 아, 진짜. 한 명은 씨, 램법이고, 진짜. 아, 씨, 3명 시작에 발전기 5개고, 씨, 너무 싫다. 일단 자일 먼저 해야 돼요. 3픽이 집착이기 때문에 보이거든요? 어그론지 아닌지? 이런 데서 해야 돼, 이런 데서. 잘 보이거든? 깨는 척 하는 줄? 응.
그랬어? 근처에 있는 거 아님? 나 깜놀시키려고? 이럴 줄 알았다. 어디로? 어디로 오냐? 밑에 있는 거 다음. 발전기 발로 찼나요? 이 밑에 숨 쉬고 있거든요? 안 내려가. 여러분, 얘들아, 내가 어그로 끌고 있다? 근데 지금 밑에서 숨 쉬고 있거든요? 다 들리거든? 올라와라. 올라와라. 어디에서 이 숨 쉬고 있어. 다 들려. 너의 숨소리. 아, 너 저게냐? 어? 그 뭐지? 이 노래? 네가 허트비스냐? 어? 빛. 아, <laughs> 진짜 네가 왜 걸려? 네가 왜 걸려? 밑에 있어. 숨소리 나거든? 때려줄게. 빨리 도망가. 안, <laughs> 아, 미안해. <laughs> 우리도 다 살고 자는 짓이야. 아, 오셨어요? 다 보이는데? 둥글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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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돌아가며 전해먹입시. 아저씨 왜 이렇게 빨라요? 얘 저게 같은데? 거미 같은데? 1단계 식구 속도가 아닌데? 거미 같은데? 이 뒤로 올 것 같은데? 아, 상표 뜯는구나. 거미야. 판자가 안 붙네. 저기 하나 있는데 여기 지금 자일하기 조금 위험하거든요? 아까 좀 전 당할 것 같거든? 차라리 이런 데가 나을 것 같은데 여기 판자 있죠? 여기가 좀 잘 보이니까. 근데 거미여가지고 여기서 오지게 어그로는 못 끌 거예요. 안 오나? 야, 일로 오지? 힐해줄게. 여기 다른 애 어그로거든요? 여기 애매한데? 이 어그로인가 계속? 여기 너무 뻥 뚫려 있어서 기습당하기 참 좋거든요?
누웠고. 어디 누웠죠? 저쪽. 발전기 켜야 되는데. 여기 켰나요? 안 켰고. 아, 루인 있구나. 아, 이게 지금 3명이라가지고, 아, 내가 발전기를 맘 놓고 못 돌려요. 아, 이거 19여가지고 이거 캠핑 너무 강한데. 거울 19라. 근데 거울 19는 캠핑을 안 할 수가 없거든? 어차피 이게 다 보이기 때문에 구출 각을. 숨소리 이게 난다. 아, 이럴 수밖에 없다, 야. 야, 3명인데 캠핑 가지 말아라. 우리 불쌍하지 않냐? 그것도 발전기 씨 5개에 3명인데 한 명 강종해가지고 램프 해가지고. 이걸 씨 안 구할 수도 없고. 발전기 하나 더 돌렸고요. 야, 힐하고 해야 돼, 이거는. 거울 식구는 힐을 무조건 해야 되거든요? 아니, 근데 너네 둘이 너무 잘 보여. 그러면 안 돼. 힐할 거면 빨리 멀리 가서 했어야 돼. 그거는 보여요. 그거는 기습당해요. 여기서 아마 건강한 애 쫓겠지. 야, 건강한 애가 지금 그냥 존나게 해서 나를 구하던가. 안 오나? 온다. 칼질 있는데. 있겠다. 제발 들어다오 그냥. 안 드나요? 칼질 생각하나 보다. 근데 이거 보일 건데. 안 보이나? 얘 미행 안 하나요? 다른 애 쫓느라? 랭크 돌아왔어요. 오랭 됐어요. 까마귀 옆에 소리 났어요? 매그 소리, 저기 백민이 소린가? 이런 데가 거울 식구 상대하기 좋거든. 볼 데가 별로 없거든요. 옆이 벽이기 때문에. 자해할 때는 이런 구조물에서 하십시오. 오셨네. 아, 힐 거의 다 했는데 아깝다. 아, 졸라 빨라. 엔듀링 있는데? 거미 스택 오케이, 하나 빠졌다. 호빵 쳐가지고.
아씨, 이거 한 대 맞을 빌인데. 맞다. 숨소리 난다. 아, 개빨라. 이거 중앙 2층 갑시다. 밸런스도 있으니까. 까마귀 소리 났어요. 저 따라오고 있어요. 갔나? 숨소리를 잘 느껴. 이 픽이 자일이 없나봐. 아이씨, 또 마주칠 것 같은데? 어그로 끌렸나? 발전기 안 켜고. 아, 발전기 많이 돌렸는데. 응. 아유, 발전기를 못 켜겠어. 나 발전기 점수가 좀 모자란데. 거울 식구인가요? 네. 거울 식구. 하나 켰고 딱 하나 남았는데. 아니, 얘 자꾸 나만 <laughs> 쫓아와. 또 하나 있다. 한 방 있겠죠? 얘 무조건 한 방 있거든요, 거울 식구는. 일부러 맞아주는 거. 아씨, 못 간다, 이거. 거미에 분노 쌓여가지고. 헛방을 쳐도, 아, 이거 눕는다! 한 방 아니네. 아, 살고 싶어요. 아니, 여기 <laughs> 길이 없어. 판자 썼잖아. 갈 데가 없는데. 여기 문인가? 여기 문 아니다. 다른 애가 길막 해주면 또 모르는데. 거미 이제 한 개야? 여기서 이제 만날 거거든요? 여기 판자를 다 썼어요.
문이다. 나갈 수 있다! 아! 나갈 수 있다! <laughs> 너무 힘들었다. 아! 갑니다! 갑니다. <laughs> 다행이다. 거미 스택이 빠져가지고 이속이 느렸어. 좀만 빨랐었으면 모르는데. 어이씨, 힘들어요. 밥풀 없겠다, 이건. 어? 이게? 이게 안 올라? 3명 시작을 다 탈출했는데?